세금 안 내는 비과세 혜택 좋으시죠? 대한민국의 소득, 재산, 연령 관계없이 누구나 받을 수 있는 비과세 혜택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왜 안 쓰고 계십니까? 국가가 그냥 주고 있는데 비과세 한도 얼마나 남아있는지 연금박사 상담센터에서 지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연금박사 이영주입니다. 대한민국은 여러분의 연금에 대한 궁금증과 고민을 속 시원하게 해결해드리는 연금박사 상담센터가 있습니다. 1800-3624 지금 당장 전화주세요. 여러분의 연금 고민이 해결되고 행복한 노후를 준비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세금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에 살다 보니까 세금 걱정이 많으시죠. 옛날에는 부자들만 세금 고민했는데 이제는 서민들도 세금 고민해야 됩니다. 세금이라는 것이 소득 재분배 기능이 있어서 우리 모두가 다 같이 살기 위해서 세금 납부는 필수적이죠. 내야 될 세금은 내셔야 됩니다. 하지만 국가가 세금에 있어서 혜택을 준다면 당연히 챙겨받아야 되겠죠. 자, 그런데 최근에 발표하는 절세 혜택, 세금 혜택을 보고 있으면 대부분 다 부자 감세 쪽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세금 혜택을 통해서 부자들이 받는 혜택은 크지만 일반 서민에게는 실익이 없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리고 일반 서민도 세제 혜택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건이 까다롭죠. 예를 들면 청년 도약계좌는 청년들이 적금하게 되면 이자 소득에 대해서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비과세 혜택 일정한 조건이 있죠. 일단 연령 제한이 있습니다. 34세까지만 가능하시죠. 그리고 소득 제한도 있습니다. 연소득이 한 7,500만 원 넘어가시게 되면 청년 도약계좌를 가입할 수 없겠죠. 비과세 생계형 저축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생계형 저축을 가입하게 되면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이 또한 조건이 있습니다. 65세 이상만 가능하시고요. 장애인 국가유공자 같은 또 제한 조건도 있습니다. 그리고 납입액도 5천만 원까지밖에 안 되는 겁니다. ISA 여러분 많이 아시죠? ISA에 대해서 비과세 혜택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비과세 혜택이라는 것이 3년간 총 수익금액 200만 원까지만 비과세입니다. 서민형은 400만 원까지 가능한데 이것도 소득 조건이 근로소득 기준으로 연간 5천만 원 이하라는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ISA는 금융소득종합과세 대상자는 아예 가입 자체가 불가능하죠. IRP도 절세 혜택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IRP는 비과세가 아니고 과세 이연 저율과세 혜택을 받는 것이죠. 자, 이렇게 세제 혜택이 있긴 하지만 서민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조건이 있다 보니 많이 이용하기가 쉽지 않죠. 그런데 대한민국의 재산, 소득, 연령 무관하게 누구에게나 주는 비과세 혜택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바로 연금보험 비과세 혜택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대한민국 국민이 노후 준비를 하기 위해서 개인연금보험에 가입하면 연금 수령 시 발생하는 수익에 대해서 전액 비과세해주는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연령 상관없고요. 재산 상관없습니다. 소득 상관없고요. 금융소득종합과세자도 관계없습니다. 다만 누구에게나 주는 비과세 혜택이다 보니 금액 제한만 있습니다. 1인당 월 납입액 150만 원 이하와 1인당 일시불 보험료 합계액 1억 원 이하의 한도, 이 금액 한도만 있을 뿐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주민등록번호만 있으면 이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연금 상담하다 보면 대부분의 국민들이 이 한도를 모르거나 안 쓰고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연금에 관심이 없었으니까 아마 그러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국민 중에 연금이 필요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지금 연금이 필요 없다고 느끼는 것일 뿐이지 나이가 들어갈수록 누구에게나 언젠가는 연금이 필요하게 됩니다. 따라서 국가가 연금을 준비하는 국민 모두에게 허용한 비과세 혜택이 바로 연금보험 비과세가 되겠습니다. 월 150만 원씩 연간 1,800만 원 이내에서 납입하시게 되면 거기서 발생하는 이자소득에 대해서 비과세 혜택 받을 수 있습니다. 목돈 1억 원으로 연금보험에 가입하게 되면 그 연금보험에서 발생하는 이자 수익에 대해서 전액 비과세 받을 수 있습니다. 두 개 다 각각 비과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비과세 혜택 받으면 건강보험료도 부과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국민 누구에게나 제공하고 있는 연금보험 비과세 혜택 납입 원금으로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에 150만 원씩 10년간 불입한다면 납입 원금이 1억 8천입니다. 만약에 한 달에 150만 원씩 20년간 불입하신다면 납입 원금만 3억 6천만 원입니다. 이렇게 적지 않은 납입 원금 1억 8천만 원, 3억 6천만 원에 대해서 발생하는 이자 소득에 대해서 전액 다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수익이 1,000만 원이든 수익이 1억 원이든 수익이 10억 원이든 납입 원금만 정해져 있을 뿐 그 연금에서 발생하는 모든 수익에 대해서 세금 없이 연금 받을 수 있습니다. 목돈 1억 원도 마찬가지입니다. 1억 원을 납입해서 거기서 발생하는 수익이 얼마든 관계없이 연금으로 받는다면 전액 비과세 받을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를 활용하시게 되면 적게는 1, 2억에서 많게는 수십억까지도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월 150만 원과 목돈 1억 원의 비과세 혜택이 있는데 목돈 1억 원이 없다면 이 1억 원을 적립식으로 바꿔서 준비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월 150만 원과 별도로 1억 원을 적립식으로 바꾸면 월 83만 원 곱하기 10년 납도 가능하고요. 월 119만 원 곱하기 7년도 가능하고요. 월 166만 원 곱하기 5년도 가능합니다. 총 합계액이 1억 원 이내이라면 이 1억 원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국가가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개인적으로 연금을 준비하라고 연금보험 비과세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혜택 누구에게나 있는데 왜 사용하지 않으십니까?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연금보험은 상품이 안 좋아서 사업비가 높아서 실제 세제 혜택이 의미가 없다라고 얘기하시는데 이런 거 다 옛날 이야기입니다. 지금은 5, 6, 7, 8% 최저보증연금이 출시되면서 연금액도 과거에 비해서 훨씬 더 높아졌고 사업비 걱정도 하실 필요 없겠습니다. 자, 여러분 국민연금 잘 준비하고 계시죠? 국민연금도 준비하고 개인연금 중에 IRP도 준비하십시오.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많은 연금과 세제 혜택을 위해서 개인연금보험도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국가가 세제 혜택을 준다는 얘기는 그만큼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세제 혜택을 줄 때 챙겨 먹어야 합니다. 전 국민 누구나 가지고 있는 연금보험 비과세 한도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십시오. 그리고 내 한도가 남아있다면 그 한도를 활용하셔서 여러분의 노후를 세금 없이 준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나는 연금보험 비과세 한도가 얼마나 남아있을까요? 어떻게 확인하시면 될까요? 가까운 금융기관 가셔도 좋고요. 저희 상담센터 1800-3624로 전화 주셔도 저희 센터에서 여러분의 연금보험 비과세 한도를 체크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대한민국에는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응원하는 연금박사 상담센터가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연금박사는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